미국의 유명한 사회학자이자 그 대학 교수인 커밍워크라는 교수는 우리 인간들이 세상에 살아나가면서 성공을 하려면 꼭 갖추어야 할 네 가지 덕목이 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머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머리가 좋다, 똑똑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머리가 똑똑해야 성공을 하려면 아무래도 유리하죠. 두 번째는 지식입니다. 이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다시 말해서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커밍워크 교수가 세 번째로 꼽은 것이 바로 기술입니다. 능력이라고도 합니다. 이 요소는, 이 기술이란 요소는 정말 실천적인 그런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태도, 자세를 말합니다. 내가 무슨 일을 만났을 때 어떤 일로 그 일을 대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는 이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바로 태도, 즉 자세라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아무리 머리가 좋고 많이 배웠고 내가 정말 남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테크닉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 삶의 자세, 내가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그 자세가 잘못되어 있다면 성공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학생들은 공부하는 것이 본분입니다. 그런데 공부를 할 때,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 좀 따뜻해지면 해야지. 오늘은 내가 별로 기분이 안 좋아. 기분 좀 풀리면 해야지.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공부에 등한시합니다. 이런 학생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일평생 살아가면서 수없이 직업을 바꿉니다. 이것 조금 했다가 바꾸고 저것도 했다가 바꾸고. 그 이유가 다양합니다. 내가 잘 다니고 있는 직장에 어느 날 상사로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보다 나이도 어리고 자존심 상한다는 것입니다.
나이 먹은 내가 나이 어린 사람을 상사로 받는다는 것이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해서 못 해먹겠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능력을 알아주지 않아서, 회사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을 알아주지 않아서 기분 나빠서 못 해먹겠다. 그리고 또 직장을 그만둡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생 주위 사람들을 고생시키고 자기 자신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그렇게 평생을 살다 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정말 무엇을 하는 사람이든지 바른 자세는 필수적으로 성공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그런 덕목인 것입니다. 이 바른 삶의 자세를 우리 믿음과 연관시킬 수도 있는데, 우리가 올바른 정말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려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먼저 긍정적인 자세입니다. 사람은 항상 긍정적이어야 합니다. 나 자신에게서는 무한한 가능성을 찾아내고 다른 사람에게는 정말 저 사람한테는 내가 무엇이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가 찾아내고 그 배워야 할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사람들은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매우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대부분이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들 뿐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결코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삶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긍정적인 삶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예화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은 병에 물을 가득 채우고 여행을 떠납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갈증이 납니다. 물을 마시면서 두 사람은 길을 재촉을 합니다.
한참 가다 보니 다시 목이 말라서 물을 먹으려고 보니까 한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얼마 마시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물병에 물이 반이나 없어졌다고 불평을 합니다. 다른 한 사람은 아니 여태까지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물병에 물이 반병이나 남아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다시 말해서 그러면 나는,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에 해당됩니까? 마시지도 않았는데 반밖에 안 남았다고 불평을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많이 마셨는데 아직도 반이나 남았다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사람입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특별히 교회 내에서 공동체 안에서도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성도들은 비록 교회가 작고 정말 보잘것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도 부흥할 수 있다. 그렇게 교회를 바라보고 충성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아니 교회가 이렇게 조그맣고 교인도 없고 언제 부흥을 할 것이냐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셔도 절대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겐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내가 처해 있는 그 상황과 그 처지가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이 순종하는 자세는 다시 말해서 아멘 하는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하였는데 이것이 사람들의 경우에는 아니요라고 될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우에도 이런 일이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 가서 금식 기도를 하시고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주리신 예수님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 나에게 절을 하라. 라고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타협하셨다면 당장의 배고픔은 면할 수 있고 정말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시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악한 마귀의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예하셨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에 대하여 만류를 하자 하나님의 뜻에 예하시기 위하여 사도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고 책망하시며 물리쳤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때때로 이러한 유혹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시렵니까? 이 유혹에 넘어가면 잠깐, 아주 잠깐 내 몸이 편하고 성공하는 듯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유혹에 넘어가고 사탄과 타협하는 그 순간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아주 강력하게 사탄의 유혹이 올 때 거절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엔 이게 옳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이것이 하나님의 뜻 같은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 의에 빠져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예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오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는 말씀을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올바로 먹어야 합니다. 말씀을 올바로 먹고 그 말씀대로 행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에도 바로 다시 살리실 줄 믿는 그런 믿음을 동반한 그런 믿음의 소유자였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올바른 순종은 올바른 믿음을 동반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성실한 자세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성실성을 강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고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옆 사람을 의식합니다. 좀 열심히 믿어보고 열심히 순종도 해보고 열심히 충성도 해보고 싶은데 과연 내 모습을 보고 그 옆 사람이 뭐라고 할까? 기도도 정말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해보고 싶은데 혹시 옆 사람이 내 기도를 듣지 않을까? 목 놓아 찬양하고 싶은데 또 누가 혹시 뭐라 그러지 않을까? 우리는 너무 옆 사람을 의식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온 거는 아닌지 이 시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정말 전도를 하고 싶은데 혹시 내가 아는 사람을 만날까? 주저하고 의식하지는 않았나?
교회 음악의 대가라고 불리는 작곡가 요한 세바스찬 바하는 라이프치히에 있는 성 토마스라는 교회의 올게니스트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자기가 작곡한 음악에 대한 작곡료도 나오지 않았지만 주일마다 부르는 성가대의 그 찬양을 새로 작곡하는 일을 했습니다. 아무런 수입도 없고 누가 알아주지 않았지만 그는 묵묵히 매주일 사명감과 정말 믿음과 신앙으로 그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먼 훗날 그 바하의 음악 세계를 이룩하는 데 있어서 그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런 돈도 들어오지 않는 그 시절에 책임감을 가지고 작곡했던 그 작곡들이 바하의 음악 세계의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위대한 바하가 만든 265개의 오르간곡과 263개의 합창곡, 또 160여 개의 피아노곡, 그 외에도 수백 개의 곡들은 그가 날마다 주일마다 꾸준히 작곡했던 그 성실과 신실성이 낳은 위대한 작품들이었습니다. 누구든지 교회에서, 직장에서, 공동체에서 일을 맡는 것은 쉽습니다. 또 무엇이 되고자 하면 무엇이 되는 것도 쉽습니다. 내가 저 단체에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 일을 맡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내가 맡은 일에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한두 번 충성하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바하처럼, 바울처럼 끊임없이 자기 일생 동안 충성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을 맡아놓고 입으로 다 해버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만 골백번 결심하고 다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작 자기가 해야 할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겨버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마지못해 하는 일은 능률이 오르지 않습니다. 설사 내가 맡은 일을 마지못해 정말 해놓았다 하더라도 그 마지막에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먹기 싫은 음식을 억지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탈이 납니다. 내가 정말 마지못해 만든 물건들은 자주 고장이 납니다. 고장률이 높습니다. 또 할 수 없어서 하는 공부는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못해 교회에 나와서 마지못해 찬송 부르고 마지못해 기도하는 정말 그런 신앙은 활력이 없습니다. 확신도 없습니다. 은혜를 체험하기도 힘이 듭니다. 정말 우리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약하면 약한 대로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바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긍정적인 신앙의 자세로, 순종하는 신앙의 자세로, 성실한 신앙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위대하시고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하나님께 받아서 정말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